안녕하세요. 데비쌤입니다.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좀 수업을 해야 되는데 좀 당장 그렇게 하기 힘들게 됐죠. 그래서 조금은 낯설고 어색하지만 영상으로 여러분들 학습에 도움을 드리고자 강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건강에 좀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으로 강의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영어 공부 흐름 놓치지 않을 수 있으면 있기를 바라봅니다. 가능한 빠른 시일 안에 이 바이러스가 좀 잠잠해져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교실에서 다시 수업할 수 있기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2월 25일 화요일 중학교 2학년 B반 내공 중학 영어 독해 교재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중학교 2 B반 독해 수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52쪽, 53쪽. 여러분들 교재 집에 있으니까 당연히 교재 있겠죠. 내공 중학 영어 독해 52, 53쪽 지금 펴주시면 요 화면이 나올 겁니다. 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제목이 포카혼타스라고 되어 있네요. 당연히 이 그림에 있는 여성이 포카혼타스겠죠? 사람 이름인 것 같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In 1608, 그렇죠. 1608년에 Englishman John Smith was in the forest near Jamestown, Virginia 라고 되어 있네요. 1608년에 Englishman은 뭡니까? 영국 사람이란 뜻이에요. 영국 사람 존 스미스라는 사람이 was 있었다. 그렇죠. 어디 있었을까요? In the forest. 숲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숲이 어디 있었어? Near Jamestown, Virginia. 그렇죠? 이거 주소죠. 버지니아에 있는 제임스타운이라는 곳 근처에 있는 숲 안에 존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존 스미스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이 있었답니다. 근데 제임스타운 이거야 이거. 제임스타운, 그치? 제임스타운이라는 곳은 어떤 도시 이름이겠죠? 여기는 was the first successful English colony. 이것은 was 이었습니다. 뭐였습니다? 첫 번째 성공적인 영국 colony. 이 밑에 나오지만 별표 있으니까 밑에 뜻이 나오죠? 여러분 책에 보시면 식민지라는 뜻 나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첫 번째 성공적인 영국 식민지였습니다. 어디에서? In North America, 북아메리카에 있는 첫 번째 성공적인 영국의 식민지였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임스타운이라는 이 도시가 첫 번째 성공적인 영국 식민지였다. 북아메리카에서. 그러니까 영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미국을 식민 지배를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성공적인 제임스타운이라는 이 마을이 영국이 지배한 식민지 중에 첫 번째로 성공적인 곳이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suddenly, 갑자기, 갑작스럽게 some warriors from a local tribe of Native Americans. 길죠? Some warriors가 주어입니다. 몇몇의 전사들인데 어디서부터 온? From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겠네요. From 어디서 온 전사들이야? Local, 현지의, 지방의 라는 뜻. 그러니까 현지입니다. 현지의 tribe 하면 종족이거든요. 현지 종족인데 어디의 종족? Native American. 미국인인데 native야. 그러니까 미국 원주민들 얘기하는 거거든. 미국 원주민들의 현지 종족으로부터 온 몇몇의 전사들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국 원주민 전사들이겠죠. 그러니까 영국이 식민 지배 하기 전에 그 지역에 원래 살고 있었던 인디언들 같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그 전사들이 captured 했다. capture이라는 단어. 여러분, 우리 그 뭐야, 윈도우 같은 거 쓰다가 화면 아니면 핸드폰 쓰다가 우리가 스크린샷 같은 거 찍잖아요. 그 스크린샷 찍을 때 스크린샷 찍는다는 말 말고도 또 어떤 말도 써요? 화면을 캡처한다라는 콩글리시 엄청나게 많이 쓰죠. 우리나라 사람들. 그거 이거예요. 캡처. 잡는다, 순간 포착한다, 잡아낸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면을 캡처한다라는 말은 그 순간에 그 화면을 잡아낸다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 여기서 전사들이 붙잡았다. 누구를요? 스미스라는 사람을 붙잡았다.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는 거야. 영국 사람이. 근데 영국 사람이 이 식민지에 간 거겠죠. 그랬더니 이 원주민 현지 종족으로부터 온 어떤 전사들이 이 사람을 붙잡았어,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납치한 겁니다. 유괴 같은 거 한 거야. 자, they took him to their leader, Chief Powhatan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들이, 그 전사들이겠죠. 그 전사들이 took 하면 무슨 뜻이야? take의 과거형 데려갔다. 누구를? 그를 데려갔다. 이 그는 누구겠습니까? 자크 스미스가 되겠죠. 스미스. 스미스를 누구한테 데려갔어요? 원래 take A to B라고 하면은 take A to B를 무슨 숙어처럼 외워도 되기는 하는데 A를 B에게 데려가다 이렇게 외워도 되는데 take 자체가 데려가다고 누구누구에게인데 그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죠. A를 데려가다 누구에게 B에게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를 데려갔다 누구에게 to 뒤에 나오는 사람에게 그들의 리더인 chief. Chief가 뭐야, 얘들아? 우리 주방장에서 chief라는 사람이 있죠. 그 뭐 주방에 chief라는 사람이 있죠. 그 뭐 하는 사람입니까? 요리 제일 잘하는 사람이야. 그 주방의 짱, 그쵸? 대장입니다. 대장, 대장 포화탄 사람 이름이죠. 대장 포화탄이라는 사람에게 데려간 겁니다. 그들의 리더에게 데려갔다는데 여기 쉼표 있죠. 그러니까 이 쉼표 다음에 나오는 이 내용은 이 리더를 부연 설명해주는 표현이 되겠죠. 부연 설명.
추가적인 설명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그 전사들이 스미스를 데려갔어. 누구에게? 그들의 리더에게 데려갔어. 그 리더 이름이 포하탄이야. 그쵸? 포하탄이라고 읽을 겁니다. 아마 잘 모르겠어요. 그가 ordered the warriors to kill Smith by hitting him with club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he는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그가 ordered 했대. 주문했달까? 명령했다라는 뜻 있죠. order 명령했다. 명령하다. 명령했습니다. 그가 명령했어. 지금 누가 명령할까? 스미스가 명령해? 아니면 이 포하탄이 명령해? 포하탄이 명령을 하겠지. 누구한테? 그 전사들에게 명령했어. 동사고 그 전사들이 목적어야. 자, to kill 죽이라고 명령했어. 자, 저 to kill 죽이는 행위는 도대체 누가 할까? 포하탄이 할까? 그 전사들이 할까? 전사들이 하지. 전사들 목적어네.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to부정사 나왔네. 목적격 보어라고 볼 수 있겠죠. 전사들한테 죽이라고 명령했어. 누구를? 스미스를 죽이라고 명령했어. by ing. by와 ing가 같이 나오면 우리 무슨 표현입니까? 이거 뭐뭐 함으로써 수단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죠? hitting 뭐함으로써? 때림으로써, 막 쥐어팸으로써, 그를 쥐어팸으로써. 뭘 가지고? with clubs. 우리 클럽이라고 하면은 동아리라는 뜻도 있죠. 하지만 클럽이라고 하면은 이 곤봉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곤봉을 가지고 몽둥이를 가지고 그를 팸으로써 막 때림으로써 때리는 그런 수단을 이용해서 스미스를 죽이라고 그 대장이 명령했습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 다 올릴까요? 좋아요. 자, 그 다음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 아, 잡아가가지고 스미스가 영국 사람이야. 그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을 식민 지배하고 있는 그 영국인이 얼마나 밉겠어. 그치? 그러니까 그 대장이 그 전사들한테 이 스미스라는 영국 사람을 죽이라고, 어떻게 몽둥이를 때려 죽이라고 명령을 했답니다. Just then. Then이라고 하면 우리가 세 가지 뜻 정도는 알아야 돼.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때. 근데 바로 그때라는 뜻입니다. just가 붙으면 이 then이라는 말을 지금 강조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그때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때 a young girl, 어린 소녀가 ran, 뛰어왔어. 누구에게? 스미스에게 뛰어왔어. 이제 곧 죽을 처지에 놓여있는 스미스에게 달려왔어. 그녀가 섰어. 자, between 나왔어. between 나오면 우리 뭐 찾아야 돼? between and 찾아야 돼. between에 나오면 between A and B라는 구조를 항상 찾아버릇 해야 되죠. A와 B 사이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전사들과 그 사이에 그녀가 섰다. 어린 소녀가 갑자기 스미스한테 막 달려와서 전사들이 이제 몽둥이를 죽이려고 하는 그 스미스와 그 전사들 사이에 섰어. Him 누구야? 스미스겠죠. 우리 아까 A에 있는 him은 스미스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스미스를 리더한테 데려갔죠. 근데 그 리더가 명령했어. 근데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고 있어? C 얘를 누구라고 파악했어? 얘 그를 때려 죽일 거잖아. 얘 스미스고 그 다음에 얘 전사들과 스미스 사이에서. 이거 무슨 문제인지 알겠죠?
B만 지금 얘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옆에 문제 다 B겠네요. 그렇죠? 이해되셨죠? 어쨌든 between A and B 다시 썼어요. In A, B 됐죠? 자, 그녀가 begged. 여러분, beg라는 단어 있습니다. beg 동사죠. 그녀가 beg했다. 여러분, beg이라는 단어는 구걸하다, 간청하다, 용서를 구하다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구걸했습니다. 누구한테? 포아탄한테 구걸했습니다. 포아탄에게 구걸했습니다. 뭐 해달라고? 구해달라고 라는 뜻이죠. 이 구하다라는 행위 누가 하는 거야? 포아탄이 할 거잖아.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되겠네요. 그녀는 간청했습니다. 부탁해서 간절하게 빌었어요. 포아탄한테 뭐 해달라고? To save, 지켜달라고, 구해달라고, 그의 삶을, 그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했습니다. 대장한테, 포아탄에게 그 스미스의 삶을, his는 누구야? 스미스죠. 스미스라는 사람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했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the girl's name, 그 소녀의 이름은 이었습니다. 포카혼타스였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그녀는요. 그리고 그녀는 was Powhatan's daughter. 이거였습니다. 포아탄이란 그 대장의 딸이었다요. 딸내미가, 딸내미 미안합니다. 딸이 와가지고 갑자기 죽이려던 그 대장이 그 자기가 죽이려던 사람을 살려달라고 지금 딸이 와서 간곡하게 부탁을 했답니다. 포아탄이요. 포아탄이라는 사람이 decide, 결심을 했습니다. 우리 decide라는 동사 다음에 지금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왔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To free, free는 자유로운이라는 형용사 뜻도 있지만 지금 to 다음에 썼으니까 동사일 겁니다. 자유롭게 하다겠죠. 스미스를 자유롭게 하는 것을 결심했다. 여러분, decide라는 동사는요, 선생님이 미래지향적인 동사라고 얘기했죠. to부정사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동사들과 잘 어울린다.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동사는 미래지향적인 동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했죠. decide 결심해. 미래를 결심하겠지. 미래 자유롭게 하나, 아직 자유롭게 안 했지. 근데 그렇게 할 것을 결심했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to부정사가 오는 거 자연스럽죠. 이 자리에다가 학교 선생님이 freeing 뭐 이런 거 써놓으면은 아, 절대 안 돼 라는 생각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he returned to Jamestown. 그가 돌아갔어. 어디에? 제임스타운이라는 그 도시에 돌아갈 수가 있었어. return, return에서 돌아갔다라는 뜻이죠. 당연히 돌아간 것도 목숨을 건진 스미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포아탄의 딸 포카혼타스라는 여성이, 이 여성이 어렸을 때 스미스라는 사람을 살려준 거네요. Many people have told this story about Pocahontas. 많은 사람들이요, have told 하면은 이게 우리가 배우는 현재 완료라는 거죠. 현재 완료.
여러분들 아직 문법 시간에 저한테 현재 완료를 배우진 않았지, 그쵸? 그렇지만 현재 완료 뭐뭐 해왔다 정도로 해석해 주기로 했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해오고 있다 정도로 해석하면 좋겠네요. 무엇을요? 이 이야기를 말해오고 있다, 이야기해오고 있다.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About Pocahontas. 포카혼타스라는 그 여성에 대한 이 이야기를 여태까지 대대로 얘기해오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얘기해오고 있다라는 내용을 현재 완료로 표현한 겁니다. Did it actually happen? 의문문이죠. 그것이, 이 그것이라는 것은 이 앞에 나온 그 this story 얘기하는 거지. 이 이야기가 실제로 그것이 실제로 happen, 일어났을까? 라는 내용이죠. Nobody knows for sure. 아무도 모른다라는 뜻이죠. For sure는 부사 표현으로서 확실히라는 뜻이 되겠고요. 아무도 모른다. no니까. Nobody니까 아무도 모른다라는 뜻입니다. But all of the people in the story were real. But 하지만 all of the people in the story, 그 이야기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were 이었습니다. 뭐였습니다? Real, 진짜였습니다. 실제 했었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포카혼타스도 제임스 아, 저 스미스라는 사람도 그 다음에 누구? 포하탄이라는 그 대장도 전부 다 실제 실존하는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요, 포카혼타스가요 도와주었습니다. The people, 사람들을요. 어떤 사람들? 제임스타운의 사람들을. 제임스타운 사람 이름 아니야. 도시 이름이야. 가장 성공적이었던, 가장 첫 번째로 성공적이었던 영국 식민지였습니다. 그 식민지의 사람들을 도와줬대, 포카혼타스가. Many times. 이 time에 s 붙어 있으면 우리 시간이라는 뜻 아니고 뭐였어? 한 번, 두 번, 세 번 할 때 그 times였죠. 많은 번들. 그러니까 여러 번이라는 뜻이 되죠. 여러 번 제임스타운의 사람들을 도와줬대. 되게 착한 사람이네요. 자, she brought food to the people there and helped them when they were in trouble. 그녀가요, brought 어떤 동사의 과거형이죠? Bring이라는 동사야. 가져오다의 과거형이네요. 무엇을요? 음식을 가져왔어요. 누구에게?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라는 뜻이 되겠죠. 사람들, 어디에 있는 사람들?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었고요. 그리고 도와줬습니다. 자, 가져왔어. 1번. 그리고 도와줬어. 동사 두 개가 and라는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네요. 도와줬어. 누구를? 그들을. 이 그들 누구야? 이 사람들이겠죠? 그들을 도와줬어. 언제? When they were in trouble. 그들이 뭐 할 때? In trouble. In trouble. 어디 속에 있을 때? Trouble. 문제 속에 있을 때, 즉 곤경, 곤란한 일, 어려움에 있을 때, 그들이 어려움 속에 처해 있을 때, 그들은 누구야? 계속 이 사람들, 그녀가 도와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그들을 도와줬대. 음식 가져다 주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기도 했대요. 굉장히 착한 사람이네요. She even married an Englishman, John 뭡니까? Rolfe. 그쵸? When she became older.
그녀는요, even 부사로서 심지어라는 뜻이 있죠. 심지어 결혼까지 했어. 누구랑? 영국 남자랑 결혼까지 했어. 그 영국 남자 이름이 이거래요. 쉼표 쉼표 사이에 있는 말은 부가적인 설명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부가 설명, 부가 설명, 부연 설명. 그러니까 존 롤프라는 영국 남자랑 결혼까지 했대. 심지어 언제? 그녀가 became, 그녀가 되었을 때, 뭐 어떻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을 때? older. 어떻게 되었을 때? 더 나이가 들었을 때. 비교급이죠. old라는 형용사를 er을 붙여서 더 나이가 든. 최상급도 알고 있죠? oldest, est 붙이는 거. 어쨌든 요거 쓴 거죠. 더 나이가 들게 되었을 때 그녀는 심지어 존 랄프라는 English 남자랑, 영국 남자랑 결혼까지 했어. 대단한 사람이네요. 자기 땅을 침범한 영국 사람들 미워할 만하죠. 식민 지배를 당했으니까. 근데 영국 사람이랑 결혼까지 했대. 그녀는요. 그녀는 입니다. One입니다. 아유, 왜 O입니까? C죠. 보어니까. 그녀는 one입니다. One of, 뭐뭐 중에 하나라는 표현 얘기했었어. 뭐뭐 중에 하나니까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온다? 어딘가에 반드시 뭐가 있을 거야? 복수 명사가 있을 거야. 왜? 하나 중에 하나는 말이 안 돼. 여러 명 중에 하나, 여럿 중에 하나가 말이 되지. 여기에 복수 명사 나왔네요. Women이라고 쓰면 뭡니까? 여성들이죠. 가장 유명한 여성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에서? In American History. 미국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여성 중에 한 명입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포카혼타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땅이 있는 거지. 미국 제임스타운이라는 땅이 있는 거지. 여기를 누가 침범했어? 영국이 침범을 했어. 영국이 침범을 했어. 그래가지고 어떤 등장인물이 나와? 스미스라는 사람이 나와. 근데 이 사람을 이 미국에 있던, 미국이 아직 약한 나라일 때 얘기겠지. 영국이 얘네를 지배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런 상황 속에서 미국에 있던 원주민들이 있는 거야. 원주민들이 얘를 납치했어. 그래가지고 얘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 누가 나타나? 포카혼타스가 나타나서 얘를 살려줬다. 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되게 유명하다 정도의 내용의 글입니다. 별 내용 없네요. 옆에 문제 한번 바로 풀어봅시다. What is the best title for the passage? 자, 이 단락에 대한 최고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제목 뭘까요? 한번 봅시다. John Smith's Bad Day. 존 스미스라는 사람 누구야? 여기 갔다가 원주민 전사들한테 붙잡힌 사람, 죽을 뻔했던 사람. 그래서 이게 제목이야. 존 스미스의 운수 나쁜 날이라는 뜻 정도가 되겠죠. 나쁜 날이니까 뭐 운이 없는 날. 아니면 2번 Who was Chief Powhatan? 자, 누굽니까? 대장 포하탄은 대체 누구입니까? 그 사람에 대해 집중 조명한 글인가? 3번 포카혼타스가 saves the day. 이거 무슨 말일까요? 포카혼타스라는 여성이 구합니다. 뭐를요? 날을 구해요. The day. 바로 그 날을 구한다. 이거 무슨 말일까요?
어떤 사람 하나의 생명을 구했다 정도의 번역, 그러니까 의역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포카혼타스가 누군가를 구해냈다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포카혼타스 그리고 Chief 포하탄, 포카혼타스와 대장 포하탄에 대한 글인지, 마지막 The English Colony of Jamestown, 제임스타운이란 여기서 of는 뭐뭐의라는 뜻이기보다 동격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임스타운이라는 영국의 식민지에 대한 글인가, 제임스타운이라는 그 도시를 설명하는 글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제목 뭡니까 이거? 포카혼타스가 영국 남자 스미스를 구했다는 그 포카혼타스에 대한 얘기죠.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포카혼타스에 관한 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rue에 T, 틀리면 false에 F를 써주세요. 그녀의 아버지는 포하탄의 추장이다. 추장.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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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장이라는 단어 추장이라고 쓴 거죠. 그녀의 아버지는 이거 추장 맞죠? 영국인 존 스미스와 결혼하였다. 영국인 존 스미스가 아니었죠. 존 스미스를 구해주긴 했으나 이름이 뭐였죠? 존 로프라는 사람이랑 결혼했네요. 그쵸? 마지막에 나왔죠. A에서 이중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니까 다른 것 골라달랍니다. 다른 것 골라주세요. 아까 문제 풀었죠? 이 문제 했죠? 우리 이미. 다시 가볼까요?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들이, 전사들이 그를 데려갔다. 그들의 리더에게. 그는 스미스입니다. 그가 이 대장 포하탄한테 데려갔대. 그가 명령했대. 명령한 사람 포하탄이야. 그쵸? 그를 때림으로써, 그를 때려 죽이라 그랬어. 누구야? 스미스야. 그치? 그 다음에 어디 있어? D, him 있죠? 그녀가, 포카혼타스가 섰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전사들과 그 죽을 운명인 스미스 사이에. 그 다음에 그래서 그가 제임스타운으로 살아 돌아올 수 있었다. 스미스가. 무슨 말인지 알죠? 정답 B번 되겠네요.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그래서 찾아 쓰시오. 포카혼타스가 saved the life of 누구의 생명을 구했죠? 존 스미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she also helped the people of many times. 여러 번 어떤 사람들 구했지? 제임스 타운에 있는 사람들 생명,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다. 아, 굉장히 쉬운 문제였네요. 됐죠, 여러분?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직접 만났으면은 해석, 여기에 대한 해석지를 여러분한테 줬겠죠. 그래서 해석지를 숙제로 내줬을 텐데 선생님이 여러분 직접 만날 수 없기에 여러분들 스스로 복습을 하시면서요. 여기에 책에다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 아, 내가 해석을 얼마만큼 할 수 있는지 한번 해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선생님 직접 만났을 때 보여주시고 여러분이 선생님 앞에서 해석을 신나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다음 수업 시간에 우리가 직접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만나게 된다면 좋겠고요. 빨리 바이러스가 좀 잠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만나지 못하게 되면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공부 한번 복습 한번 다시 해보시고 우리가 다음 영상으로 만나든지 아니면 교실에서 만나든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